여러분들 반갑습니다. 트레이더 수급대장입니다. 우리 차바이오텍이 오늘 올라가주고 있는데요. 어저께 꼬리가 좀 길죠. 그리고 지금 오 점 구 퍼센트로 나오고 있는데 여기에는 이 점 삼팔삼 퍼센트로 나오고 있는 게 왜 그럴까요? 어저께 아시다시피 저녁 여섯 시 삼십 분쯤에 전 종목이 지랄 옆차기를 했었습니다. 그죠? 차바이오텍 같은 경우도 분봉을 보신다 그러면 골짜기를 팠다가 올라온 게 보이실 텐데 어쨌든 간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얘가 지금 다시 올라가고 있다라는 건데요. 재밌는 거는 얘가 지금 이렇게 올라가는 것도 괜찮은데 거기에 플러스 알파로 의미가 좀 있다라는 겁니다. 오늘 이 캔들이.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기 시작할 건데 여러분들의 좋아요, 따봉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면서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얘는 일단 이래나 저래나 제약바이오 종목으로 섹터로 엮입니다. 근데 그 섹터는 특이점이 있다라는 게 뭐냐면은 개별적인 이슈가 있지 않는 이상 같이 갈 때 같이 가고 떨어질 때 같이 떨어집니다. 그래서 제약바이오 섹터 같은 경우에는 갈 때 다 같이 가고 떨어질 때 다 같이 떨어지거나 아예 안 움직이거나 셋 중에 하나잖아요. 코로나 때 생각하시면 되고 코로나 이후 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근데 오늘 같은 경우에 얘는 지금 양봉을 가지고 있지만 제가 구독자님들하고 진행하고 있는 종목들 중에서 제약바이오는 차바이오텍이랑 그리고 도망갔던 알지노믹스 그리고 에임드바이오랑 삼익제약 이거 세 개밖에 없거든요. 근데 보시면 얘도 음봉, 얘도 음봉, 근데 얘는 양봉이에요. 알지노믹스도 지금 음봉으로 떨어졌죠. 그러면은 왜 떨어졌냐? 다 같이 움직인다 그랬잖아요. 대장급 종목인 알테오젠 대표가 기술 이전 조단이라 그랬는데 까보니까 사천억밖에 안 돼가지고 에이 개 구라였네 하면서 실망 매물이 막 투하가 되면서 이렇게 떨어졌는데요. 어쨌든 이것 때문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 시장이 눌렸던 거, 어저께 엔엑스티에서 지랄했던 거 그것 플러스 미국 증시가 떨어졌던 거 플러스 알테오젠 때문에 이 삼중 추돌 사고로 인해 가지고 제약바이오 섹터가 다 눌렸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얘는 지금 양봉이라 이거예요. 첫 번째 이유가 이겁니다. 뭔가 이것부터 좀 강력하죠. 그다음 두 번째, 차바이오텍에서 어저께 갑자기 공매도 과열 종목 지정이라고 해가지고 공매도 거래 금지 적용이 나왔습니다. 저도 종목을 볼 때 이거 공매도 물량을 항상 체크를 하는 건 아닌데요. 얘도 이때 제가 일월 십구일 날 차트가 좀 변태 같다라고 말씀드렸었는데 그런 이유가 있었더라고요. 공매도 추이를 보면은 일월 십구일 날 매매 비중 십이 퍼센트가 공매도가 들어왔어요. 오늘 같은 경우에는 공매도 금지였으니까 매매 비중이 영 점 삼이 퍼센트로 거의 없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어쨌든 개인들도 공매도 이제 가능한 거 아시죠? 옛날부터 됐었던 거 몇 년 전, 일 년인가 이 년 됐는데 어쨌든 그래서 공매도 같은 경우에는 많이 있으면은 쫄아야 되는 것이냐라고 생각하실 수 있겠지만 제가 봤을 때 추세를 타는 거기 때문에 쫄지 않아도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공매도 같은 경우에는 원래 이 정도 양이 있습니다. 특히나 시가총액이 조 단위가 넘기 때문에 이 정도는 뭐 당연히 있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요건 신경 쓰지 않아도 되지만 신경 쓰이실까봐 제가 일부러 한번 체크를 해드렸던 거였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뭐냐? 바로 수급입니다.
얘가 지금 케이알엑스랑 엔엑스티가 전부 다 되거든요. 근데 케이알엑스에서 제공해주고 있는 게 제가 보여드리는 종목별 투자자가 있고, 넥스트 트레이드 같은 경우에는 안 나오죠. 어저께 이제 넥스트 트레이드에서 대부분 매도가 나온 다음에 급하게 다시 올렸던 전 종목을 했을 때 저는 굉장히 그 수급에 대해서 의심스럽습니다. 도대체 어떤 곳에서 지시를 내렸을까 졸라게 궁금한데, 뭐 일단 그거는 더 들어가면 음모론이니까 그거는 이제 각자 생각하는 걸로 하고, 일단 종목별 투자자를 본다 그랬을 때요. 기관들이 지금까지 봤을 때 안 하던 짓을 하는 놈들이 생겼죠. 특히나 사모펀드 같은 경우에 매도를 겁나게 하다 갑자기 매수로 전환이 됐고, 그 다음에 제가 기관계를 볼 때 중요시 보는 게 금투랑 투신이거든요. 근데 금투에서 갑자기 매수가 좀 대량으로 들어왔다. 이거는 이제 좀 긍정적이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추세를 상방으로 가고 있는 상태에서 기관이나 외국인들의 어떤 대량 물량이 들어왔다라는 거는 분명히 긍정적인 게 맞거든요. 물론 저 수치는 마음에 들진 않아요. 십만 단위 이상은 돼야지. 하지만 어쨌든 지금 올라가고 있는 이십 퍼센트 이상 올라갔던 것도 아니고 거래대금이 엄청 실렸던 것도 아니기 때문에 괜찮다. 그러면 이제 차바이오텍 지금까지 한 번도 타점에서 매매, 매도가 나간 적이 없는데 여기를 올라간다 그러면 이제 여기서부터 제가 이때도 한번 말씀드렸는데 여기 이상부터는 예, 타점이 나가기 시작할 겁니다. 매물대라는 거는 반드시 존재를 하고요. 추세를 탄다고 하더라도 추세 상단이라는 게 반드시 존재를 합니다. 그러면은 매수해서 매도하고 매수하고 매도하고 이런 식으로 반복적으로 했을 때 여기서 한번 사가지고 여기서 매도했던 사람들보다 곱하기 일 점 오 배에서 최대 세 배까지 차이가 납니다. 수익이. 근데 이제 문제는 회사 다니면서 이게 저점인지 이게 고점인지 맨날 보고 있을 수가 없으니까 대부분 이렇게 매매를 하시는 거고, 저 같은 경우는 이걸 맨날 보고 있으니까 타점을 보내드릴 수 있다라는 걸 말씀드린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처음 이제 차바이오텍을 보시는 분들, 제 영상을 처음 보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도 문자로 수급이라고 단어 하나만 적어서 공일공 칠육육육 팔삼오사 여기다가 보내시면은 차바이오텍 지금부터, 이때는 날아갈 줄 알았는데 안 날아갔으니까 이번에 진짜 수상하니까 진짜 날아가면 그때부터는 이제 매도에 집중을 할 거고, 매도가 나오면 그 다음에는 매수에 집중할 거고, 이런 식으로 왔다 갔다 왔다 갔다를 하게 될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부터 미리 말씀드린 거예요. 수급이라고 보내놓으시라고. 어쨌든 차바이오텍 같은 경우는 지금 한 달, 두 달, 세 달 정도를 지금 바라보면서 예, 손가락만 쪽쪽 빨고 있었는데, 어쨌든 그 기간 동안에 많은 종목들이 수익이 났었고요. 심지어 오늘 매수했던 로보로보 같은 경우에도 정말 운이 좋게도 상한가를 갔는데, 이것도 지금 한 일주일 제가 보고 있었는데 오늘 매수했는데 다행이었고, 어저께 올려드렸던 매-, 나라스페이스 같은 경우도 신고가 돌파가 나왔고, 그린광학도 오늘 또 갔고, 비츠로넥스텍도 오늘 신고가 또 갔고, 하여튼간에 제가 보내드리고 있는 종목들이 지금 수익이 엄청나게 많이 나고 있습니다. 저도 수익이 많이 나고 있지만 어쨌든 십이 년을 넘어서 지금까지도 계속 트레이딩을 하고 있기 때문에 가능한 거였고요. 여기 있는 종목들은 지금 제가 진행 중인 종목이니까 영상을 통해서 확인하시면 되시고, 대신에 제가 제 타점을 통해서 얼마나 많은 종목들이 수익이 났었는지 보여드릴 테니까 보고 오시면요, 차바이오텍 주봉이랑 월봉 다시 한번 보고 오늘 영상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제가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건요, 세력주도 맞지만 지금 현재 세력이 핸들링하고 있는 세력주냐, 그겁니다. 세력이 빠져나갔다 그러면 위로 갈까요? 그럼 우리가 매수할 필요가 있을까요? 없죠. 지금 핸들링으로 지켜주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세력주, 그게 제가 제일 중요시하는 부분이고요. 따라서 공일공 칠육육육 팔삼오사 위에 보이시는 번호로 수급이라고 보내주신 저희 구독자님들한테 제가 매수 타점, 매도 타점이 나갔던 메인 종목들, 그거랑 초반에 말씀드렸던 세력주의 조건이라는 일, 이, 삼 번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건데, 이제 뉘신데 세력주에 대해서 알려준다는 거냐고 이제 물어보실까봐 제 소개를 잠깐 간단히 하자면요. 저는 이천십사 년 상한가가 십오 퍼센트 시절 때부터 매매를 했고요. 그와 동시에 이십오 년도 올해죠. 삼월 이십사일 날 수급대장이라는 유튜브 채널을 개설한 주식 유튜버이자 트레이더입니다. 이제 삼 개월 정도 됐죠. 근데 벌써 백 퍼센트가 넘는 수익을 달성한 종목들이 수두룩 빽빽한데요. 어, 일단 그 종목들을 예를 들어서 말씀드려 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는 수급입니다. 단순히 돈이 들어왔다고 생각할 수 있는데요. 이게 아무 이유 없이 돈이 들어오진 않거든요. 그래서 삼 번 재료의 형태로 같이 들어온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삼 플러스 일이라고 하죠. 근데 이게 매수의 이유도 되지만 동시에 매도의 이유도 될 때가 있습니다. 이제 실전으로 좀 보겠습니다. 지금 이거 같은 경우에는 디에스씨 인베스트먼트라는 종목이죠. 요 앞에 나왔던 점상 같은 경우에는 메타라고 하는 미국의 기업이 퓨리오사 에이아이라는 회사를 갑자기 인수한다고 뉴스가 나오면서 제가 이때 실시간으로 보고 있었는데 매수 잔량이 오천만 주였거든요. 근데 이거 이슈가 나온 다음에 여기서 보이시는 이 장대 음봉, 요거 뭐냐면은 퓨리오사 에이아이에서 메타 너네랑 우리 합병 안 할 거야, 나 따로 펀딩 받을 거야 라고 얘기가 나왔습니다. 그럼 상식적으로 여기서 올라왔던 이 추세 라인의 재료가 여기서 사라진 거잖아요. 그죠? 근데 보시면 여기 사천이백 원이라고 적어놓은 요 라인 밑으로 빼지 않았습니다. 이유가 무엇일까요? 당연하게도 세력이 이탈을 안 했기 때문에 빠지지 않은 겁니다. 왜? 얘네도 마지노선이라는 게 있을 거 아니에요. 어느 가격 이하로 내려가면 얘네 입장에서도 손해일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지켜준 거예요. 그게 이 번입니다. 자리를 지켜준다. 주가의 자리를 지켜준다. 제가 매수 타점을 문자로 보내드린 때가 이때입니다. 어, 사월 삼일인데 제가 영상으로 다 녹화를 했었기 때문에 기록이 다 남아있겠죠. 사월 삼일 날 사천이백 원 관련돼 가지고 지켜주고 있다라고 했던 부분 확인되셨죠? 자, 그러면은 세력이 이렇게 지지를 해줬으면은 이거 다시 올려가지고 다시 수익 실현해야 될 거 아니에요? 요때는 일자리 테마로 엮였었습니다. 근데 여기서 지켜보고 있다 갑자기 이렇게 점상을 가버리거든요. 이때 뭐였냐면 기억나시는 분들은 아실 텐데 이재명이 후보자 시절에 퓨리오사 에이아이를 방문했다는 소식으로 점상한가를 갔습니다. 이것도 삼 플러스 일이죠. 근데 생각을 해보세요.
정치인이 민간 기업을 방문하는데 사전에 언지도 없이 갔겠습니까? 보좌관들이 다 사전에 연락을 했겠죠. 근데 세력은 다 알고 있었던 거예요. 물론 저는 세력이 아니기 때문에 그냥 주식을 오래 한 트레이더로서 그런 정보를 알지는 못했더라도 주가가 수상하다, 주가를 안 깬다, 심지어 재료 소멸인데 그 세력의 핸들링에 저는 주목을 한 거였습니다. 그래서 원래 목표가도 팔천 원대로 잡았었는데 여기 있구나, 팔천 원. 만 원대의 매도 타점을 보내드림으로써 무려 백사십 퍼센트라는 수익을 구독자님들하고 같이 챙길 수가 있었죠. 요날이 사월 십오일이죠. 제가 영상이 또 있지 않겠습니까? 네, 사월 십오일 칠 거래일 만에 백사십 퍼센트 수익 실현했다고 아예 대놓고 제목부터 써놨습니다. 근데 이제 여기서 보시면은 이 번 자리라고 했던 디에스씨 인베스트먼트의 요 자리에 캔들이 아홉 개 정도밖에 안 돼요. 구 거래일밖에 안 된다는 뜻이죠. 근데 구 거래일 만에 올라온 거는 감사한 따름이고 이게 훨씬 더 긴 종목들도 있습니다. 두 종목 정도만 더 볼까요? 이건 로보티즈입니다. 요즘에 핫하니까 잘 알고 계시겠죠? 이거는 제가 요때부터 계속 physical 에이아이 관련돼 가지고 말씀드렸던 종목이었는데 이 기간 보십시오. 예, 자리를 지키는 이 번 구간이 무려 한 달 반이 됩니다. 그리고 이 상한가 종목을 직접적으로 언급하는 뉴스의 형태 삼 번 중에서도 특징주라는 걸로 붙어서 또 삼 플러스 일이 나왔어요. 그리고 이거는 이제 통합 차트인데 거래소 기준으로 하면은 여기 고점이 육만 이천 원이라고 제가 매물대를 그어놓은 게 보이실 겁니다. 삼만 칠백 원 매수가에 육만 이천 원 매도가 영상이 남아 있을까요?
하고 집착하고 있는 모습들 다 보이고 계셨죠? 삼만 칠백 원 말씀드렸.
방금 들으셨죠? 삼만 칠백 원 사월 십일 여기고요. 그리고 오월 십육일, 요 날이 오월 십육일입니다. 육만 이천 원에 매도를 했습니다라고 딱 그냥 보이시죠?
타점을 가지고.
이거 유튜브 자막입니다. 자동 자막 바꾸지도 못해요. 그래서 백 퍼센트가 넘는 수익을 일단 두 개를 챙겼는데 이제 여기서 잠깐 이벤트성 공지를 하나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게 보시면 원래 메인 종목의 경우 이제 타점, 매수, 매도 타점이 나갔을 때 수급이라고 적어서 보내주시는 경우에 다 보내드린다고 했었는데 이렇게 매수를 하고 매도하는 데까지 기간이 좀 오래 걸릴 때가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아까 소개할 때 그랬죠. 저는 주식 유튜버이자 트레이더라고 지금도 매매를 계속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그거를 중간중간 얘기했는데 구독자님들께서 댓글로 이제 기억하시는 분들이 단타 종목도 달라고 이제 하셔가지고 제가 고민을 좀 했는데, 어, 지난주부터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어차피 매매는 저는 맨날 하니까 한 종목 정도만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앞으로도 한 종목 정도만 보내드릴 생각이고요. 뭐 진짜로 매매를 하냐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실까봐 잠깐 보여드리면 뭐 제주은행도 오늘 매매를 했었고 노랑풍선 이게 매매한 거 보이시고, 로킷 헬스케어 여기도 매매한 거 보이죠? 매매를 계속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세력주의 메인 종목들만 타점을 받고 싶은 분들은 수급이라고 적어서 보내주시면 되고요. 그게 아니라 방금 보여드렸던 것처럼 단타를 칠 수 있는 종목들 한 종목, 종목명이라도 받고 싶으신 분들은 구독이라고 써서 보내주시면 됩니다. 제가 구독자님께 해드릴 수 있는 최선의 방법은 이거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결정을 해가지고 한 거니까요. 둘 중에 하나 고민하셔가지고 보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다시 본론으로 들어가가지고 이 번 주가의 자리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있었죠. 근데 이제 앞에 두 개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지지하는 라인, 박스권의 형태로 보였던 부분들이 많았는데 이게 관성 구간으로 올라갈 때가 있습니다. 바로 비에이치아이, 이건 관성 구간이죠. 계속 박스권이 아니라 그대로 우상향을 했으니까. 제가 매수를 보내드렸던 저희 매수가가 이만 삼백 원이었습니다. 요날 사월 십팔일이거든요. 사월 십팔일 요때 타점이 나갔다는 뜻이다.
어저께 이거를 영상을 찍.
네, 이렇게 영상을 보여드렸습니다. 매수. 그리고 매도는 요 위에서 했는데, 제가 매수 타점 보내드릴 때까지만 해도 이제 모든 대선 후보자들이, 그땐 대선 전이었으니까 에이아이 정책을 내보이면서 이제 원전에 대한 존재감이 계속 커질 수밖에 없는 게 이제 매수 명분이었고요. 그 다음에 역대 최고의 수주, 역대 최고의 수주, 그 다음에 한수원, 체코 원전 소식, 트럼프 원전 십 기 플러스 알파 준공 소식 등등 해가지고 온 동네 호재가 다 붙으면서 올라가 줬는데, 저는 여기서 매도를 때렸습니다. 최근이거든요. 유월 십칠일 보시면 유월 십칠일 날 매도 타점이 나갔고 저는 전량 매도를 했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사만 칠천 원 라인이거든요. 이것도 수익률이 백사십 퍼센트가 나왔습니다. 로보티즈와 마찬가지로 나중에 다시 눌리게 되면 다시 매수를 할 의향이 있는 종목이긴 한데, 아, 로보티즈 요때 다시 매수했었습니다. 요때 유월 십칠일 날, 지금도 또 오십 퍼센트 이상 수익인데요. 요것도 영상이 여기 유월 이십일 날 보시면은 다시 매수를 해가지고 라고 했던 부분 여기서 말씀드렸던 거 확인되셨을 겁니다. 자, 그래서 지금까지 말씀드린 몇 종목만 보여드리긴 했는데요. 어떠신가요? 저는 세력이 운전하고 있는 세력주를 구독자님들하고 이렇게 매매를 했고요. 이렇게 매매를 할 겁니다. 여러분들이 보고 계신 지금 메인 종목도 그렇게 매매를 할 겁니다. 에이아이 신호 검색기. 네, 저는 그런 거 안 믿습니다. 매수든 매도든 타점을 결정해야 되는 그 순간을 위해서 저는 매일매일 공부를 하고 있고요. 분석하고 있고요. 시장 앞에서 겸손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 모든 것들을 앞으로 계속 유지할 제 자신을 믿습니다. 이게 운동이랑 똑같은 것 같아요. 운동도 배신 안 한다고 하죠. 그거랑 똑같습니다. 공부하고 분석하고 버티고 버티고 버텨서 이제 수익을 계속 낼 수 있는 사람으로 나타났는데, 제가 주식을 접을 이유도 없고 분석기에 의존할 이유도 없는 거죠. 근데 제가 결과물이 없었다 그러면 제가 여러분한테 말씀드렸던 이 모든 것들이 객기일 텐데, 결과물이 있으니까 실력 아닌가요? 위에 번호로 수급이라고 보내실지 구독이라고 보내실지 그건 모르겠습니다만 한번 보내주시면요, 제가 유튜브 접는 그날까지 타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자가 되셔서 저와 함께 매매할 준비가 되셨습니까? 그럼 다시 이제 메인 종목으로 돌아가 보도록 할게요.
자, 월봉으로 봤을 때 사실 아직까지 시간이 좀 남긴 했습니다. 월봉이 마감이 되려면은. 하지만 이렇게 마무리가 돼준다. 이 정도만 마무리가 돼도 굉장히 훌륭하다 라고 이제 볼 수가 있습니다. 더 안 올라가도 돼요. 다음 달에 쏴도 돼. 하지만 만약에 제가 쏘고 그 다음에 이제 다음 달에 좀 살짝 눌리고 뭐 이런 식으로 가준다 그래도 뭐 별로 불만은 없습니다. 왜냐면은 갈 때 화끈하게 가줄 터니까. 그래서 월봉을 이제 자꾸 이제 체크하는 게 그래서 그런 거고요. 주봉상 봤을 때도 여기서 이제 조금 더 올라갔었기 때문에 조금 더 이제 고개를 내민 상태가 됐죠. 그러면 이제 여기 바로 앞에 근처로 있는 금액대가 여기고 그 다음에 넘어가야 되는 금액대가 여기이기 때문에 대략적으로 매물대만 미리 파악을 좀 해 놓는 겁니다. 어쨌든 일봉상 차바이오텍이 제대로 뉴스를 동반해서 슈팅이 나온다 그랬을 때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그 노란 색깔 표시가 여기 딱 걸려가지고 어떻게? 뭐 이렇게 노란색이 딱 걸려가지고 일봉상 천억 이상의 거래대금이 딱 걸린다 그러면 제가 봤을 때는 장대로 나올 것 같거든요. 적어도 이십 퍼센트 이상짜리 장대가 나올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일단은 그래서 지금까지 기다렸던 거였고 지금부터는 조금 더 섬세하게 보고 있으려고 합니다. 아, 수급입니다. 단어 하나만 보내셨을 때 여러분들이 놓치시지 않을 수 있다라는 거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고요. 일단 차바이오텍이 지금 현재 어, 뉴스를 동반해서 공시가 나온 다음에 솔직히 카카오 때부터 좀 기대를 했었는데 중간에 한 달 반 정도를 얘네가 쉬었죠. 그리고 이제부터 다시 만들어가고 있는 것 같으니까 집중해보는 시간을 좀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수급대장이었습니다.